오늘 금요일 저녁 기도의 말씀은 새벽 예배 우리 말씀, 고난주간 말씀을 이어서 오늘 말씀을 요한복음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또 묵상하시고 또 내일 새벽 예배 말씀까지 묵상하셔서 우리 부활절 말씀까지 묵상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입니다. 말씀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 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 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과정까지 예수님을 괴롭히고 예수님에 대한 논쟁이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또 예수님이 어떻게 그 나사렛 마을 시골에서 자랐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하나님이냐, 예수님이 어떻게 유대인의 왕이냐, 이건 말이 되지 않는다, 이건 신성모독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사형죄에 속한다고 그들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라도는요, 예수님은 죄가 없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에서도 빌라도를 언급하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본디오 빌라도는 어떻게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려고, 사형을 시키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도신경에서는 빌라도를 언급하죠. 그래서 마치 빌라도가 죄인인 것처럼 우리는 자꾸 생각하면서 사도신경을 외우게 됩니다. 어, 이 본디오 빌라도를 빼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었고 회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결국은 어, 다시 개정할 때도 본디오 빌라도를 빼지 않았죠. 왜 본디오 빌라도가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어, 죽이실 목적이 없는데도 본디오 빌라도를 어, 사도신경에 넣는 이유는요, 어, 그 본디오 빌라도가 역사적 인물이라는 거예요. 당시의 재판관이었고 당시에 공인된 세상 법정에서의 재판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 의해서 그 당시 역사적 사건으로 어, 죄로 인정받고 어, 사형 선고를 받았다는 것이 역사적 사건으로 기록되기 위함이고 그것은 그것이 기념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그것을 어, 언급하는 겁니다. 이 역사적 사건이다. 재판적 개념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그 예수님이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시에 빌라도는요, 예수님이 죄가 없다고 공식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얘기하고 세 개의 언어로 패를 붙입니다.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이렇게 일련의 하는 행동들을 역사적 기록으로 남기는 거죠. 우리의 죄를 위해서 빌라도가 재판을 했고 빌라도가 세 개의 언어로 유대인의 왕이다, 헬라어, 그리스어, 히브리어로 직접 써서 붙이고 이렇게 했다는 것을 역사적 사건으로 우리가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사건은요, 이건 신화가 아니죠. 이건 역사적 사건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일련의 과정들, 그 당시에 활동했던 재판장에 대한 명확한 역사적 사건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도신경의 빌라도를 언급하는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의 사역은 이스라엘 전 지역에 소문이 날 정도로 퍼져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쳤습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었고 가난한 자들에게 떡과 생선을 나누어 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문둥병자들을 고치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리기까지 했습니다. 이 소문은요, 그 근동 근처 지역에 넓게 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는 어, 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뭐 정치를 하는 사람이니까 이게 눈에 뻔히 보이는 거죠. 백성들에게 좋은 일을 했다는 소문이 이미 알고 있었고 범상치 않다는 것도 이미 알고 있었죠. 그런데 어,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그 기득권 정치인들이 보기에는 그 입장에서는 분명히 예수님은 뭐 가시 같은 존재인 거죠. 그걸 뭐 본디오 빌라도가 모르겠습니까? 빌라도가 딱 보니까 어, 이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것은 자신들의 정치적인 목적, 또 자신들이 어, 뭐 자신들의 밥그릇 싸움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자신들이 잘 살기 위해서. 뭐예요? 예수님은 어, 그 바리새인들이나 율법주의자들이 얘기하는 것들을 어, 폐하러 온 것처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적인 거죠. 그걸 본디오 빌라도는 알고 있는 거죠.
유대인들이 와서 아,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지 말아라. 예, 자칭 유대인이라고 써라. 그럴 때 빌라도는 뭐라 그래요? 내가 쓸 것을 썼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빌라도가 이렇게 세 가지 언어로 쓴 것은 만왕의 왕임을 빌라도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왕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이 통치의 개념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백성들을 통치하는 거잖아요. 왕의 개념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왕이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왕이 되었다. 이것은 뭐 단순히 섬김의 대상이 되었다, 우상의 대상이 되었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요. 왕이 되셨다 이 말은요. 항상 우리 통치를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왕을 생각할 때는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우리를 통치하신다. 그 개념을 항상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 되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통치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을 영접하면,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이 그 사람을 통치하십니다. 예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우리에게 감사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겸손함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을 통치하시는 거죠. 그러나 마귀는 다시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라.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잖아요. 기득권을 가졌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치자로 보기 싫다는 거죠. 빌라도는 내가 쓸 것을 썼다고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십이 절에서 보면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힘을 썼는데 유대인들이 소리를 지르고 성화를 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의 못에 박도록 넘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혹 그런 말을 하죠. 아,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아, 좀 슬픈 일이지만 어, 진리가 있는데 그 진리보다는 어, 목소리가 큰 사람이 소리 지르고 막 난리치고 막 그러면 그러면 이긴다는 거예요. 성화를 부리고 난리하고 난리를 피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이익을 가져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싸우기 싫어서 양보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억지를 부리는 것이 형통한 길이 아닙니다. 뭐 당장에는 유익이 있는 것 같지만, 그래서 유대인들이요, 이 바리새인들이 그런 식으로 어, 억지를 부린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죠.
그래서 결국은 유대인들이 그 억지를 부린 것에 대한 그 벌을 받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선한 양심과 거룩함으로 어, 행하지 아니하고 억지로 나의 이익을 취하면요, 거기에는 항상 다시 억지로 나를 억울하게 괴롭힘을 당하는 일이 반드시 생깁니다. 유대인들이 그랬죠. 유대인들이 어, 나치 독일에 의해서 큰 핍박을 받죠. 그때 이 유럽인들이 억지를 부렸어요. 유대인들이 어, 자신들의 돈을 다 가져간다. 유대인들이 똑똑해서 뭐 상권에 많이 자리를 잡고 있었고, 어, 그들이 또 똑똑하고 부지런했기 때문에 그들이 잘 살았죠. 어, 그래서 이 나치 독일과 히틀러가요, 이 유대인들에 대한 소문을 퍼뜨렸어요. 유대인들이 잘 살기 때문에 우리 유럽이 가난해지고 못 사는 거다. 유대인들은 다 잡아 죽여야 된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주변 국가들도요, 그것에 대해서 크게 반대하지 않았어요. 예. 그들을 핍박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 어, 내버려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어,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는데 억지를 부렸던 것처럼 그 억지에 대한 어, 대가가 다시 그들에게 예, 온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일이 있을 때요, 우리 개인적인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억지를 내서 유익을 얻으면 다시 누군가 나에게 억지를 부리는 일들이 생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생기든지 항상 거룩하게 기도하면서 함께 문제를 풀어갈 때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마지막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뭐 그 중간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지만 예수님은 다 이루셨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다 이루셨을까? 간단하게 말하면 예수님은 천국 복음의 최종 사역을 다 이루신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죽으심으로 인해서 인간의 죄를 모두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서 할 일을 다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할 일이 우리에게 남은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모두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럼 이제 사람들이 할 게 뭐예요? 이제 사람들이 할 일만 남은 거죠. 이제 사람들은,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을 믿고 회개하고 나의 죄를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 대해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에 못 박으셨어요. 그리고 얻는 자만, 그것을 찾는 자만 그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사역에 포함되는 거죠. 만약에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어, 그 백신이 생겼다고 합시다. 백신이 생겼으니까 여러분 와서 다 주사를 맞으십시오. 그러면 더 이상 걸리지도 않고 어, 걸린 사람도 건강해질 것입니다 하고 정부에서 선포를 했습니다. 아, 보건소에 와서 주사를 다 맞으십시오 라고 어, 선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에, 그것을 믿는 사람은 가서 주사를 맞겠죠. 주사를 맞는 사람은 낫겠죠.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백신을 개발했어도 믿지 않고 주사를 맞지 않는 사람은 낫지 않겠죠. 그 백신의 효력을 발휘할 수 없죠. 왜? 믿지 않으니까. 왜? 맞으러 가지 않으니까. 여러분, 불뱀 사건이 그거잖아요. 예, 불뱀에 물린 어, 그 사람들이 그 놋뱀을 만든 것을 보러 온 자만 살아난 거잖아요. 어, 예수님의 사역은요, 예수님의 영적 사역과 치료는요, 이미 일어났어요. 이미 다 만인에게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모든 우리의 아픔과 눈물을 다 씻어 주셨어요. 이미 씻어 주셨어요. 그것을 믿고 달려온 자, 그리고 주님을 영접하는 자, 그러한 자가 치료를 받는 거죠. 그러한 자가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영생과 천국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백성들에게, 우리 사람들에게 할 일만 남아있는 거죠. 또 하나 예수님이 이루신 것은 이제 예수님의 성령의 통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사건 동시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거예요. 오십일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요, 모든 것이 터졌어요. 바위가 펑 터져서 갈라지고, 예? 휘장이 쫙 찢어지고, 예? 그리고 무덤까지 갈라지고, 이런 어, 사건들이 벌어졌어요. 어, 특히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서 백성의 죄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 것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었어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휘장이 찢어진 것은 뭐예요? 모든 백성이, 모든 사람이 지성소까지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당시의 제사장과 선지자 같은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예. 그것을 모든 백성에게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최종 사역은 뭐냐면 휘장이 찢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최종 사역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모두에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최종 사역이고 그것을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럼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님의 최종 사역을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휘장으로, 찢어진 휘장으로 들어가 지성소로 들어가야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충만해져야죠. 그리스도의 영이 내게 임하여져서 내가 제사장이요 왕 같은 선지자가 돼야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이 예수님의 최종 사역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에게 성령을 선물함으로 다 이룬 것입니다. 다 이루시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사역이 더 많이, 예수님의 사역이 완벽하게 다 이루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성령을 만날 때입니다. 성령을 내 마음에 간직하고 살 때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을 완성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성령이 임하고 천국이 임하는 것이 성도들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에 천국이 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왕 되신 예수님의 영을 통해서 통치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느 어디에 살든지 전 세계 각처 어디에 살든지 주님이 왕이 되셔서 주님이 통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할 삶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내 마음을 통치하시는 것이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겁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감정대로 행하지 않고 주님의 영이 내 안에서 주시는 안식과 평안과 기쁨을 마음에 두고 때로는 양보하고 때로는 분노를 멈추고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는 것입니다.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여서 거룩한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달려가는 자는 그 죄 사함을 받습니다. 두 번째로 사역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모두가 지성소 안에 들어와서 주님을 영접하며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주님이 다 이루신 그 마지막 사역을 우리가 완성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두 성령 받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주님의 왕 같은 제사장 되게 하시고 일꾼 되게 하시고 전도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쓰임받는 거룩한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